자, 같은 편끼리, 같은 편이 없잖아. 편이 없으니까.
같은 뭐,
뭐 안 한다며.
너 서, 바꿔. 서열대로야.
서열?
아, 다시.
너.
아, 졸라 서럽네, 이거 진짜.
서.
아.
자.
서열.
안녕하십니까. 원샷온리 오늘 친구들과 함께 충주에 있는 로얄포레 야간 라운딩 왔습니다. 오늘은 노캐디가 아니고 유캐디입니다. 이게 <laughs> 스크린에서는 제가, 스크린에서 제가 핸디가, 지엔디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영캐디야.
이 점 구.
아, 마이너스 이 점 구.
이 점 구. 어.
다시. 스크린에서 제가 지엔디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laughs> 다시.
마이너스 이 점 구. 왜 저래?
컷, 컷. 자. 안녕하십니까. 원샷온리 오늘 로얄포레 야간 라운드 왔습니다. 오늘 친구들과 재밌게 놀러 왔는데, 스크린 치면서 우리 친구들이 맨날 서열 다툼을 해서 필드에서 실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재러 왔습니다. 지엔디가 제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 점 구, 마이너스 이 점 구, 마이너스 이 점 이. 근데 여기는 일.
예, 매, 매불행입니다.
아, 여기는 독수리인데 의미 없습니다.
매불행이. 매불행이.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일단 재밌게 게임을 해보고, 핸디는 스마트 스코어로 해서 우리 셋은 맞다이, 여기는 우리 여덟 장 줬습니다.
한때는 마이너스 사.
그래서 끝날 때 결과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우리는 천 원짜리를 쳐도 마지막에 딴 돈에서 오십 불 다 돌려줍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사행성 아닙니다, 절대. 자, 오늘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오늘 전반은 로얄 코스. 우리 여기 마스크맨이 또 마스크를 벗어가지고 얼굴 다 공개됐습니다. 자, 재밌게 보여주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지온, 지엔디 순서.
역시 야간이라 오늘은 오비가 없습니다. 무조건 해저드 처리입니다.
자.
Good shot!
어, good shot.
오, 좋습니다. 이야, 장타자, 장타자. 원래. Good shot! 그래도 생각보단 바람이 덜 불어서, 어, 아주 괜찮습니다. 아이고, 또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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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아놨습니다.
벙커에서 몇 미터 정도?
자, 마루 벙커입니다. 나이스! 잘 쳤습니다.
네.
살짝 벙커 쪽 아니었나요? 저 벙커 쪽으로 갔는데.
벙커 쪽이요?
그랬을 거야, 아마.
또 벙커?
저 벙커가 무서워서 오른쪽으로 쳤습니다. 약간 왼쪽.
안 보이는데. 육십의 스윙.
아, 많이 약합니다.
육십의 스윙.
와, 근데 저거 맞고 튀었다.
그래도 많이 갔네.
어, 저거 맞고 튀었는데, 씨. 재수 좋았어.
어.
블루투 어프로치. 나이스. 더 가야지. 오, 잘 갔다. 와, 파찬스.
공 하나 정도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네.
나이스 터치, 오른쪽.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재보면 되지. 어이, 충분합니다. 남습니다.
아까 내리막이죠.
자, 겸손마루 벙커에서 잘 올라왔습니다. 파세이브가 될런지.
Nice.
Nice! Nice 파!
파로 마무리합니다.
아, 첫 홀부터, 첫 홀부터 옳지 않습니다, 이거. 어, 겸손마루가 파를 해놓고도 가만히 있습니다.
겸손합니다. 오!
블루투! 오케이.
네.
아, 역시.
역시 매는 한계가 있습니다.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자, 마지막 남은 독수리. 나이스 파.
다, 다 파야?
어, 아니, 나 보기.
밥.
하고. 자, 아까 소개를 안 드렸는데, 슈퍼골드 초고입니다.
하나 벗, 하나 벗겨지면 끝나는 별짓을. <laughs> 참. 그 머리도 없는데 꼭 벗어야 되겠습니까?
스크린, 스크린 천칠백 회.
내가 천, 얘, 얘는 똑같아?
얘도 천칠백이야. 음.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이 구, 겸손하지 않은 겸손마루.
아, 매트라, 아, 꽂아지지 않습니다. 나무가.
자, 비닐 까서 처음 갖고 나온 드라이버.
이거 다, 다 몇 회야?
Good shot.
왼쪽.
역세권입니다.
미끄러져.
자, 삼 구 원샷 올립니다.
응.
Good shot.
어인, 네. 피니시 풀어도 됩니다.
아, 역시 골프는 피니시입니다. 말고 플로트.
Good shot.
Good shot.
여기도 역세권.
카트. 오, 카트 맞았습니다.
아유, 운도 좋습니다.
카트 맞고 한 이십 미터 더 갔습니다. 카트 맞고 한 이십 미터는 더.
아닙니다. 십구, 십구 미터라고 생각합니다. 십구 미터.
네.
아우, 아니, 이 말투는 컨셉입니다. 우리, 우리 채널 컨셉입니다.
나중에 구독하면 자세히 들을 수 있습니다.
야,
Good shot!
잘 들어갔습니다. 드로우. 올라가기만 했습니다. 아, 나이스.
살짝 왼쪽.
아, 이렇게 드로우가 많이 먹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뒷땅 바로.
어이구, 퐁당, 퐁당 되겠습니다.
뒷땅 바로.
퐁당.
아, 아쉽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멀리건은 절대 안 줍니다.
저희는 노멀리건입니다.
Nice on!
Nice on. 잘 올렸습니다. 셉니다.
오, 진짜 셌네요.
음, 자, 플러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마크 마크 들어가네. 저봐. 딱 좋네.
아, 이거 럭키인데?
Nice touch! Nice 파!
감사합니다. 그린이 좀 깜깜하다, 좀, 일단.
너무 깜깜, 깜깜합니다.
음. 다 똑같습니다, 그래도. 나이스. 더 옵니다, 더 옵니다, 더 옵니다. 올마크 맞습니다. 마루 파팟. 나이스 파. 연파합니다. Nice. 자, 삼 번 홀 파쓰리입니다. 연파를 하고 있는 마루. 백삼십 미터 백핀.
아, 방향이 틀렸습니다.
지우개.
아,
오, 잘하면 올라올 수도 있고. 내려왔어? 그래? 아, 그것까지 안 보이는데.
보였어?
어, 나 안 봤는데.
정타를 못 맞췄어. 뒷땅을 쳤어.
짧습니까?
어, 야, 이거 짧아.
짧습니까?
올라와.
오, 올려줬습니다.
오, 나이스.
들어 걸림 갑니다. 올라갑니다. 올라간 것 같은데?
잘 쳤습니다. 잘 올라갔습니다. 이게 내 거, 저기 플루트 거, 아, 이, 여기에 슈골 거. 오, 이 볼은 해저드 해서 마루가 친 겁니다. 나가, 밖으로 나갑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나 나갔어?
섰다. 어, 컸어.
아,
나이스 어프로치. 잠깐만, 제가 놓고 갈게요.
어허, 큰일 났습니다.
아, 이거 양하겠네.
그 왼쪽 한 컵에 오르막 보시면 돼요.
와, 튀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이런, 이런. 나이스! 아우, 아우,
아, 모래가 한번 빠지는 바람에.
아깝습니다. 나이스! 자,
어우, 양파 면합니다.
개판 됐습니다.
나이스.
자, 감사합니다. Oh my God.
오,
Oh my God. 배판에, 조원이 파했지? 오, 그럼, 배, 배판에 니어까지 먹었습니다. 사 번 파파이브 사백이십 미터.
살짝 있네. 오, 방향.
안전하게.
안전하게. Good shot. 더 안전하게. <laughs> 나노, 나노 오른쪽. 오, 더 안전하게.
오, 이거 안전한 거 맞아, 이쪽은?
<laughs> 점점 우측으로 갑니다, 이거. Good shot.
아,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야, 이것도 안전합니다.
아,
안전합니다. 공이 바, 하늘 위로 떠가지고 스쳤습니다. 안 보입니다. 잘 갔습니다.
아, 이거 뭐, 개판입니다. <laughs> 아, 너무 중심을 아직도 못 잡고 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자, 자,
컨트롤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세게 치려고 그랬어.
파쓰리 한번 물에 갔다 오더만 아주, 예, 얌전해졌, 더, 더 겸손해졌습니다.
됐어.
이게 방송 재미가 없습니다, 이거 아주. 어, 떼구로, 떼구로, 떼구로. 오, Good shot. 잘 갔습니다.
그린으로 쏘시나요?
아니요.
네, 끊어갑니다. 현명한 것 같습니다. 어! 생크!
아, 턱에 맞고 나갔다.
붕당입니다.
턱에 맞은 거야, 뭐야?
턱에 맞았습니다.
아하.
안타깝습니다. 표정이 이그러져 있습니다.
오, 방향, 방향. 오호호호. 아이, 재밌습니다, 이거. 큽니다. 아, 너무 급하게 치는데. 내려와라. 죽어라, 어프로치. 오, 이것도 크다.
네. 어, 힘이 약했다. 왼쪽 한 컵?
자, 더블입니다.
네, 한 컵 정도.
아깝습니다. 오케이. 오호, 따따따.
아, 나 보기야.
아, 따따보.
아, 더 봤어야 되네. 아이를. 더 세게 치거나.
나이스. 보보 따따. 오 번 홀 파포 삼백육십 미터. 핸디캡 일 번이에요?
우리 치는 길은 사백사야.
음. 오호.
지나.
불 땡겼습니다.
자, 스텔스 오늘 당근, 당근 예약합니다.
죽지는 않아, 죽지. 내려와.
당근으로 갑니다.
아니야, 잔디 넘어서 약간 내려올,
아, 그래?
하단은 넘은 것 같아요.
그럼 다, 다행입니다.
어, 하단 넘어가서 내려.
에서 내려왔어요, 이렇게 오, 오른쪽으로.
음.
잡았, 아직 뭐 몸에 안 익었으니까.
그러니까 너 지나서. 음, 망가져.
Good shot. 어, 좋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우와, 똑바로, 똑바로 샷.
Good shot.
잘 갔습니다. 아이고, 뒷땅 났습니다. 아, 굴러가잖아.
굴러가도 뭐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굴러갑니다. <laughs> 자, 이백 미터 바로 올린답니다. 와, 좌측 벙커. 벙커 왼쪽으로 갑니다.
다이아 잉스.
올라갔습니다. 튀긴, 튀기는데.
조금 클 수도 있겠다.
어, 백 미터.
다이아링스.
자, 마루 어프로치. 아이고, 좀 짧습니다.
아, 이거 충분할 거라 생각했는데.
블루투. 어, 슈거 어프로치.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왼쪽에 살짝 내리막으로 갔어요.
음.
짧습니다. 이거 택도 없습니다. 이거 웬일, 웬일입니까, 이거. 나이스. 들어간다. 오케이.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까,
아우!
아, 잘했는데.
거의,
어렵게 보기를 했습니다.
나이스!
오, 소리 질러야지.
점잖아졌어, 점잖아졌어.
<laughs>
아, 라이가 있네.
오, 막판에 사고 났습니다.
라이가 있어.
알겠습니다. 아쉽습니다. 자, 육 번 홀 파포 삼백십오 미터입니다. 가뜩이나 까만 슈걸 얼굴이 더 안 봅니다.
어?
약간 카트길로 우측.
드로우 걸렸어.
꼭 같이 타, 어, 네.
괜찮아.
아, 피니시 좋으니까 공 좋네. 아, 좋습니다. 오, 이것도 좋습니다. 역세권.
잘했습니다.
야, 오빨 세 명.
Good shot. 야, 오늘 이 스텔스는 좌측, 좌슬, 좌, 좌측만 치네. 아이고, 잘 올렸습니다. 간만에. <laughs> 니 거야. 어. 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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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독수리 한 마리 미쳐버렸습니다, 지금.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마루도 저기서 어프로치 합니다, 이제. 오, 블루투. 여기도 깠습니다. 이 매 한 마리도 미쳐버립니다, 지금. 자, 독수리 어프로치 잘했습니다. 내려옵니다. 어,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찍느라고 정신없다. 이거 가보지도 못하고 참 안타깝습니다.
약합니다.
아, 약합니다. 자, 파했습니다.
여기는 좀 안, 오르막으로 봐야 돼요.
나이스 터치.
와우!
아, 아깝습니다.
아우, 아깝입니다. 아, 마루 아깝습니다. 마루 아깝습니다.
더 봤어야 됩니다. 보기.
오, 나이스.
오!
잘 막았습니다.
아,
뭐야, 세 개야, 두 개야? 더블.
대판 걸릴 뻔했어.